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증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시월장은 상당히 뭐 어려웠던 증시 같아요. 예, 시월 달에는 뭐 거의 변동성이 없는, 어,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어, 그러나 지수 자체로는 변동성이 별로 없어서 어, 뭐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였을지는 모르더, 모르겠지만, 어, 이 종목별로 보면은 엄청나게, 예, 종목들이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했다는, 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어, 뭐 시월 달은 전통적으로, 어, 국내 증시가 별로 좋지 않은, 어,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하였고요. 또 역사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도, 어, 시월 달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경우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뭐 미국은 사상 최고치죠. 어, 뭐 그래서 이제 시월 달에 예, 주식을 사놓으면은 연말까지 이제 크게 수익이 난다라는, 자, 그런 통계도 이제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자, 시월 달에, 예, 이렇게 부진하게 마무리가 됐는데, 예, 십일월 달에는 좋은 흐름을 한번, 어, 기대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오늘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사오 퍼센트 급락했지만은 코스닥은 영 점 육육 퍼센트, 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어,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 오늘도 변동성이 정말, 어, 컸는데요. 아, 일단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엔 최근에 이 이십일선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와버렸어요. 예, 그래서, 어, 최근에 이 삼각 수렴이, 예, 이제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제, 예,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예, 여기를 이탈을 해버리는, 예, 그러한 모습이 연출이 돼서, 어, 상당히 좋지 못하다. 아, 일단 캔들 차트로서는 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에, 뭐 이렇게 꼭 기술적인 분석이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예, 틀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어, 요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온 다음에 빠르게 이렇게 회복을 시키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긍정적으로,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예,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뭐 이게 시월달 그 뭐 팔아야 되는 그런 물량이 있어야 되는지 좀 모르겠지만, 뭐 어찌됐든 안 좋게 마무리가 됐는데 다음 달부터, 어, 이렇게 되돌려 세우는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어, 쭉 올려버렸어요. 이게 두 개가 정반대 흐름이 나오는데 아직 코스닥은 삼중 바닥을 잘 지지받고 올라가는 중이다. 예. 그래서 이제 지수만 보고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뭔가 판단하기 되게 쉽지는 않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미국 대선 관련된 이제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이제 있는 상황인데, 어, 이제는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시장이 계속해서 부진했기 때문에 어, 미국 대선이 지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또 미국 시장을 하는 사람들은 대선 끝나면은 뭐 엄청나게 빠진다, 아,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어, 빠지기 시작한다, 뭐 이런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새는 참 분석하기가 많이 힘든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사실 중간에 좀 괜찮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코스피를 보게 되면은 어, 이게 장중에 이제 시작하자마자 쭉 밀렸다가 다시 이제 올랐지만 다시 쭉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자, 이 원인은 다 삼성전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 오늘 분위기는 안 좋았었는데, 예, 잠깐 좋아진 거는 이 삼성전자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잠정 실적은 이미 발표를 했지만 우리가 자세히 뜯어볼 수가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삼성전자에서 어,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예상한 것처럼 반도체 쪽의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예, 그런데 어, 우리가 중요시 생각하는 부분, 메모리 관련된 실적은 상당히 괜찮게 나왔어요, 생각보다. 어, 그런데 다른 쪽에서 어, 좀 영향이 컸습니다. 뭐 일회성 비용도 큰 게 있었고, 자, 그리고 그 파운드리 비메모리 쪽에서 적자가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요인만 아니면은 어, 뭐 괜찮은 실적을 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간 생각을 했었던 거는 기존의 삼성전자가 잘하는 낸드나 뭐 메모리 이런 레거시 쪽이 안 좋아진다라고 해가지고 빠진 건데, 예, 뭐 에이치비엠도 뭐, 어, 뭐 이렇게 음, 계속해서 뭐 퀄테스트 관련 얘기가 나오고는 있지만 성과가 없었던 것도 이제 어, 어느 정도 영향이 있고요. 어, 그런데 에, 뭐 반도체 쪽은 뭐 유의미한 뭐 그런 어, 수치가 좀 나왔고, 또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도 어, 이미 매출이 발생이 중이다라고 얘기가 나왔고, 퀄테스트 같은 경우도 어, 중요한 분기점을 어, 마무리 짓고 진척이 좀 있다라고 어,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간 뉴스에는 뭐 됐다 안 됐다 막 그런 말들이 많았는데, 어, 이로써 이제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됐고 우리가 우려를 했던 것보다는 좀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장중에 삼성전자가 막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가고 또 코스닥에 있는 반도체주들이 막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후 들어서 다시 뚝 빠졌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변동성을 좀 키웠고 삼성전자 올라오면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에, 이게 삼성전자가 오후에 빠지면서 하이닉스가 올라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에, 여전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나라 대표 자동차 기업들, 어, 현대차는 이제 신저가 저점 계속해서 이탈하고 있고요. 어, 기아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쪽도 분위기 안 좋다. 반도체도 어, 분위기는 안 좋은데 이제 조금씩 개선되고 있고, 그리고 은행주도 급락이 나오고 급락이 나왔고 오늘 원전주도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려아연도, 어, 급락이 나왔고요. 그래도 이제 많이 되돌렸습니다. 조선주도 사실 안 좋았는데 에이치디 쪽에서 어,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좋게 나와가지고 조금 살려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국 관련된 종목들, 어, 좀 반등이 나왔는데 이쪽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오는 이제, 어, 반반, 예, 올라가는 거 빠지는 거 반반이었습니다. 어, 내수주들, 어, 쇼핑 관련된 종목들, 내수주들 오늘 어, 코스피에서 괜찮았고요. 그러니까 오늘 코스피는 내수 종목 빼고는 뭐 이렇다 할 흐름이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코스피가 이제 급락이 나온 이유는, 예, 다른 쪽이 다 빠졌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내수 종목들만 조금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코스닥은 올랐는데, 예, 코스닥은 반도체주가 그래도 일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그래서, 어, 많이 빠진 종목도 있지만은 많이 오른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예, 일부 종목을 빼고는 오른 종목이 좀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어, 지수 올라가는데, 예, 어느 정도, 어, 도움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차전지도 사실 좀 약했는데 오후 들어서 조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차전지 쪽도 일부 종목들, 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아, 이렇게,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차전지 쪽이 좀 버티다 보니까는 이제 지수가 많이, 어, 빠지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고, 그래도 이제 버티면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도, 어, 뭐 반반인 것 같은데, 이 바이오 쪽도, 어, 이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강하게 반등이 나왔고, 어, 그간 많이 빠졌던 뭐 바이넥스라든가 에스티팜, 퓨처캠, 예, 뭐 이런 종목들은 좀 올라왔다 해서 전반적으로 많이 빠졌던 종목들이 이제 올라오고, 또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바이오주들은 좀 빠지는 자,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자, 여기는 뭐 반반이에요. 뭐 좋은 종목도 있고, 예, 아닌 종목도 있고, 그래서 좀 헷갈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어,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 어, 변곡점에 와 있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어, 뭐 일단은, 음, 시장이 뭐 여전히, 예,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음, 뭐 어떻게 이제 흘러갈 것인가, 어, 뭐 예상하기가 그 어느 때보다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음, 뭐 미국 대선이 좀 끝나 봐야 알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예, 가장 중요한 거고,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어떤 섹터는 올라가고 어떤 섹터는 또 빠지고, 어, 이런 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미국 대선이 이제 끝나야 되는데, 뭐 시간이 어느 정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전에 어느 정도 변곡점이 나와서 시장 방향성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지만은, 어, 지금 흐름 봐서는, 어, 결국 미국 대선이 임박한 시점까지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어, 하루 이제 또 거래하고, 어, 주말 지나면은, 어, 바로 미국 대선이 코앞입니다. 그래서, 어, 한, 음, 몇 거래일만, 어, 기다리면은 이제 변동성, 어, 이렇게 방향성이 좀 잡히는데, 어, 지금은 우리나라가 워낙 부진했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이제 올라가는, 어, 그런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예, 제법 많은 그런 상황인데, 어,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이게 트럼프 때문에 뭐 지금까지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종목들이 많았는데, 어, 실제로 이제 확정이 되면은 음, 뭐 더 빠질 수도 있고요. 그런 위, 어, 위험이 이제 현실화됐다 해가지고, 어, 혹은, 어, 이미 이제 다 반영이 됐으니까 이제 뭐 올라갈 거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 지금은 뭐 시장의 방향성을 뭐 어디로 맞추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트럼프가 되든 뭐 바, 어, 저기 해리스가 되든 간에, 어, 트럼프가 된다라면은 트럼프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어, 매출이 많이 발생이 되고 실적 개선이 될 수 있는, 자, 그런 섹터가 뭐가 있느냐. 아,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을, 어, 생각하시고, 어, 매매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리고 반대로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또 맞춰가지고 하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누가 될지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절반 확률로 가는 거는 이 절반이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확률 오십 퍼센트에 걸고 뭔가를 하면은 필패입니다. 필패. 예, 거의 다 망해요. 예, 그래서 성공 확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는 돼야지 내가 배팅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오십 퍼센트 배팅은 위험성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역방향 타면은 이거 정말 그 손실이 커질 수도 있고, 또 뭐 정방향 탄다고 하더라도 뭐 이미 이제 뭐 반영이 됐다 해가지고 뭐 거꾸로 움직일 수도 있고 막 그런 거기 때문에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차라리, 음, 대선이 이제 마무리되고 뚜껑을 열어본 다음에 그에 따라 흘러가는 걸 보고서 하는 것도 늦지 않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상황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음, 뭐 어느 섹터가 어떻게 될지 진짜 뭐 예측하기 좀 힘든데, 일단 공통적으로 좀 보는 거는, 음, 바이오 쪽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뭐 금리 인하도 진행 중이고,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바이오 쪽은 그렇게 큰 영향이 없다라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바이오 쪽은 이제 좋게 보는데, 예, 여전히 예, 바이오 쪽은 음, 최근 올랐다 빠지는 종목들 위주로, 어, 공략이 가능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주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시고, 이차전지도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역시도 최근에 이제 조정을 좀 받았는데, 음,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뭐 트럼프가 되면 좋다 안 좋다 얘기는 하는데, 에, 뭐 어쨌든 앨런 머스크가 계속해서 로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나쁠 것 같지도 않아요. 예, 그리고 뭐 방산 쪽도 한번 또 뭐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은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삼성전자 올라가면 막 하이닉스 빠지고, 그리고 중소형주도 뭐, 어, 그간 좋았던 뭐 이런 이수페타시스 막 급락 나오고, 한미반도체, 어, 뭐 어제는 막 급등 나오더니만 오늘 하루 만에 또 급락 나와서 또 제자리 오고, 어떤 게 막 자신 있게 올라갈지 전혀 예상이 안 갑니다. 예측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좀 어렵다. 예, 반도체는, 어, 좀 방향성을 잡는 게 좀 많이 어렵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차전지는 뭐 이미 조정을 많이 받은 상황이라서, 어, 뭐 저점 영역에서 매수를 하신다면은 큰 무리가 없다. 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어, 똑같습니다. 예, 최근에, 예, 보는 시선은, 어, 여전히 일 순위는 바이오, 어, 이 순위는, 음, 이차전지 쪽으로, 어, 크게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조그만 섹터들 있어요. 뭐 방산주도 있고, 어, 뭐 그리고 조선주도 있고 뭐 이런데, 어, 오늘 우주항공 쪽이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우주항공 중소형주들이 대부분 다 급등이 나왔는데, 이런 우주항공주들도, 어, 좀 관심 있게, 에, 보시고, 어, 매매해 보시면은 어떨까, 아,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근데 막 그 매일같이 이렇게 보면서도, 어, 정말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게, 어, 막 어제 좋았던 게 오늘 막 안 좋고, 어제 안 좋았던 게 오늘 좋아지고, 이쪽이 오르면 저쪽이 빠지고, 또 저쪽이 빠지면 이쪽이 오르고 막 이러니까, 아, 매매하는 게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사람들도 짜증이 나죠. 그러니까 막 던지는 사람들도 많고, 급등이 나오면은 그냥 일단 에이씨, 어, 뭐 빠질 거 뻔해 하면서 던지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뭐 장기 투자하기도 힘들고 지금 너무 어려운 그런 국면이긴 한데, 예, 지금 부진한 기간이 정말 길어진 만큼, 어, 우리나라는 항상 이렇게 부진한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아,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요번 대선이 마무리되고 나서는, 어, 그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어, 그 이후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어, 부정적이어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보는 거는, 어, 부정적이어도 이미 많이 빠졌는데 거기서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에, 뭔가를 사기가 좋은 기회로 보는 거고, 뭐 좋으면은 뭐 지금까지 부진했으니까는 그냥 좋게 보는 거고요. 예, 그래서, 어, 한번, 어, 좋은 흐름을 어, 기대를 해보지, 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전에, 에, 어떤 것들을 우리가 매매를 하고 공략을 해야 되는지, 에, 이 미리미리 좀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대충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번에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에, 잘 맞춰 나간다면은 생각보다 큰 수익도 가능한 시장이 될 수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이 잘 안 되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은 이렇게 매일가, 매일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자, 이러한 종목들 저희가 알려드리니까는, 어, 부담 없이, 예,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숫자 칠 번 문자 주시고요. 어, 이거 외에도 뭐 매매 방법이라던가 리밸런싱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도 다 알려드리니까, 아, 부담 없이 숫자 칠 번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전자책 저희가 무료로, 어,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꼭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예, 제공을 해드리니, 예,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